살아있는 전설들인 룹듀커와 차세대 슈퍼스타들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있을까요? 야심차게 준비한 비스토리 직관 투어 5탄 텍사스 원정에선 가능합니다. 번거로운 planning, 치안이나 영어 걱정 1도 없이 업계 최다인 4경기 직관에 텍사스 지역 3개 도시도 맛볼 수 있는 알찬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다신 없을 올스타전 수준의 화려한 matchup을 두 눈에 담아보세요. 최근 분위기가 극과 극인 샌안토니오와 골든 스테이트가 만났습니다. 시즌 초반 쿠퍼 플래그, 자이언 윌리엄슨, 위긴스를 내리잡으며 1pick 도장 깨기에 여념이 없던 웸비가 듀란트와의 소금쟁이 맞대결도 이겨낸 결과 스퍼스의 3연승을 이끌고 있다면, 11월 들어 경기력이 눈에 띄게 떡락한 워리어스는 직전 7경기에서 단 2승 5패에 묶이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심지어 팍스와 코넷의 가세로 거의 완전체로 거듭난 샌안토니오가 노장들이 즐비한 골스를 제물로 홈에서 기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Crew chief tonight throws it up. The Spurs win the tip. It's
골스의 small 라인업을 참교육한 웸비가 기상천외한 second chance 레이업을 올려놓은 경기 초반은 팽팽한 탐색전 양상을 띄었습니다.
right down the lane. Oh, switching hands. De'Aaron Fox.
Oh, that was very
팍스부터 바셀, 캐슬을 거친 패스를 받은 반스가 오른쪽 코너에서 back-to-back 3점을 적중시키며 웸비와 함께 선방을 날리자, 골스에선 커리가 수비 몰이하고 버틀러를 잘 봐준 연계 패스에 그린의 스크린을 영리하게 활용해 연속 득점을 책임지며 스퍼스를 뒤쫓았습니다.
Trying to get Curry free, leans in, and still put it down. Or rather, past Alex English.
Oh, my goodness.
Oh, what a move.
In a row now. Look at that little step there.
그러나 이 균형은 second unit 구간 급격하게 샌안토니오로 기울었는데요. 인사이드를 지킨 수비를 피해 적극적으로 3점을 시도한 골스의 슛감이 차갑게 식은 사이
Walk.
샌안토니오는 커리와의 matchup에서 자신감을 보인 캐슬을 비롯해 존슨과 눈맞춘 팍스의 골 밑 fadeaway 점퍼 등 여러 선수들이 골고루 득점에 가세하며 더블 스코어로 앞서나갔네요. 터프한 그린의 수비를 이겨낸 웸비의 turnaround 학다리 점퍼로 포문을 연 샌안토니오가 2쿼터에도 좋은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려 했습니다.
Hits that fadeaway. Wembanyama got it.
이에 질세라 골스도 수비 3명을 유인하고 포젬스키의 첫 득점을 도운 무디의 깜짝 3연속 3점에 힘입어 급한 불을 끄려 했으나, 그때마다 웸비가 포스트 앞에서 발맞추고 올라간 elbow 점퍼와 본인의 미스를 직접 다시 잡아 얻어낸 자유투 유도는 물론 코너에 활짝 열린 소연을 잘 봐준 노룩 패스로 공격을 진두지휘하며 찬물을 끼얹었죠. 그러자 골스는 쿼터 중반 커리를 투입해 반등을 꾀했는데요. 바짝 붙은 캐슬을 피해 들어간 커리의 노련미 넘치는 돌파뿐만 아니라 무디도 멀리 나온 코넷을 손쉽게 벗겨내고 덩크를 찍으며 웸비 없는 구간 골밑 득점으로 재미를 본 워리어스.
And one off the window.
Play. I mean, just his angles are.
하지만 호포드 쪽을 공략해 코넷에게 올려주는 복사 붙여넣기 딸칵 로브 패스로 응수한 샌안토니오 역시 캐슬을 중심으로 똑같이 paint zone 득점으로 맞서며 쉽사리 추격을 용납치 않았습니다.
Castle, again, another spin.
Yep.
Throw it up for Castle.
Oh,
Area 51 reverse style.
다만 잘해주던 캐슬이 파울 트러블로 빠진 쿼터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남긴 스퍼스였는데요.
Curry cutting. Oh my goodness.
Yeah, that's what I'm talking about. Skyhook.
오픈 기회를 살리지 못한 샌안토니오가 연이어 코너 3점 미스와 턴오버를 범하며 우왕좌왕한 반면, 골스에선 수비가 정돈되기 전 빠르게 공격을 전개한 커리와 버틀러가 눈 깜짝할 새 9득점을 합작해내며 7점 차로 따라붙었네요.
Wembanyama, spin, no look, turned over.
웸비의 패스를 받자마자 올라간 바셀의 코너 3점으로 득점 가뭄을 끄는 샌안토니오. 그런데 전반 막바지 예열을 마친 커리가 3쿼터 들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Almost lost it. Saw Victor in the paint waiting for him. Curry resets and hits it.
웸비의 블락을 넘긴 고각 코너 3점으로 0점을 잡은 커리는 버틀러와의 give and go에 이은 back-to-back 3점을 쏘아 올렸고,
Steph had hit one, and there's another.
버틀러도 shot clock 떨어지는 와중에 폭탄을 처리하는 3점을 넣으며 금세 3점 차를 만들었습니다. 허나 여기서 마음만 앞선 그린이 좋았던 분위기에 초를 칠 뻔했는데요. 공격자 파울도 모자라 바셀과 충돌한 4점 플레이를 헌납하며 다시 점수차가 벌어지려던 순간 웸반야마를 따돌리고 연달아 자유투를 얻어낸 커리가 흔들리던 골스의 중심을 잡아주었습니다.
He gets around Wembanyama again, and Wembanyama did foul him. Got him. How much do the Warriors have in the tank? GP2 knows Wembanyama's there. Moody!
파울 없이 끈질긴 수비를 펼친 그린에게 고전한 웸비와는 달리 바짝 뒤따라온 바셀에게 3점 슈팅 파울까지 얻어낸 커리는 샴페니의 발을 묶은 기습 속공 스텝 백 3점에
Lead, he got it! Steph's got 33.
장기인 behind back 드리블로 파고든 고난이도 사이드 step back bank shot마저 추가하는 등 3쿼터에만 무려 22득점을 몰아치는 회춘 퍼포먼스를 선보였죠.
Curry banked another one in. A little mid-range bank action.
그리고 열일한 커리가 벤치로 들어가자 쿼터 막바지엔 버틀러가 힘을 내줬는데요.
Now Jimmy to the cutting GP2.
전반과 마찬가지로 캐슬이 빠진 샌안토니오의 공세가 주춤해진 틈을 타 코넷과 팍스에게 연이어 자유투를 얻어낸 버틀러는 포젬스키의 스크린 덕분에 오픈된 호포드의 코너 3점을 도운 어시스트와 웸비의 드리블을 뒤에서 긁어내는 센스있는 스틸도 따내며 이제는 오히려 10점을 앞서나갔습니다.
Me to lay it up and in.
물론 그 와중에도 웸반야마를 완벽하게 재현해내지는 못하며 8점차 리드에 만족한 채 마지막 쿼터로 향했네요. 약속의 3쿼터에 당황한 샌안토니오가 4쿼터 시작과 동시에 샴페니, 웸반야마, 팍스로 이어진 폭풍 7대0 런을 달리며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대놓고 sagging당한 버틀러의 3점으로 득점포를 재가동한 베테랑 골스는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는데요. 몸을 사리지 않는 디그린의 수비에 말린 웸비가 벌써 경기 8번째 턴오버를 범했고, 미들 지역을 파고든 팍스와 캐슬의 점퍼마저 연거푸 무위에 그치며 간격이 또 조금씩 벌어졌죠.
Wembanyama denied. On the kick out. Will Richard for three. Got it.
그제서야 오랜만에 나온 웸비의 3점포로 추격 기회를 엿본 샌안토니오. 다만 커리를 재투입한 골스의 공세 또한 만만치 않았으니
Vassell. Curry in the lane. Steph.
바셀과 한바탕 춤을 추다 driving 레이업을 올려놓은 커리는 더블팀을 피해 포젬스키의 3점을 도운 데 이어 페이튼 2세 hustle이 만든 세컨 찬스 기회는
See the rim. GP2 a third opportunity. Steph relocate. Got it.
졸졸 커리만 따라다닌 웸비 힘 빠지게 만드는 코너 3점으로 장식하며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그럼에도 시간은 충분했기에 방심은 금물이죠. 특히 커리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닌 수비와 더불어 인사이드까지 지켜준 웸반야마가 커리에게 당한 걸 되갚아준 풀업 3점을 기점으로 그린을 날려보내고 코넷에게 떠먹여준 숟가락 로브 패스와 그린과 무디의 도움 수비마저 극복한 putback 득점도 추가하며 골스를 긴장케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부랴부랴 작전 타임을 부른 워리어스는 커리에게 몰리는 수비를 역이용하는 작전을 펼쳤는데요.
Jimmy Butler to a cutting Draymond to lay it up.
이에 당황한 샌안토니오 백코트 자원들이 부주의한 패스 턴오버를 비롯해
Castle skip pass. Steph saw the.
수비에서조차 호흡이 맞지 않는 모습을 노출한 데 반해 침착하게 공격을 전개한 골스는
Trying to set a screen. GP2 slips it.
커리만 의식한 웸비의 허를 찌른 페이튼의 깜짝 컷인 레이업으로 9점 차라는 넉넉한 리드를 잡았습니다. 그 결과 벼랑 끝에 몰린 샌안토니오 영건들이 아몰랑 3점만 남발했고
Vassell for three.
급할 게 없는 골스는 천천히 시간을 소진하며 승리를 확정지었네요. 최종 스코어 125대 120, 커리와 웸비의 신구 슈퍼스타 맞대결에서 커친 형님이 아직 건재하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전반까지만 해도 샌안토니오가 손쉽게 승리를 챙기지 않을까 싶었지만 2쿼터 막판 9대0 런을 달리며 모멘텀을 가져온 골스가 3쿼터에만 22득점을 쓸어담으며 캐리해준 커리의 회춘 커친쇼에 힘입어 경기를 뒤집었고, 승부처에선 커리만 의식하는 스퍼스 수비에게 한방 먹인 버틀러와 그린의 경기 운영이 더해지며 값진 역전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직전 오클라호마전 11점 0어시 부진에 시달렸던 커리가 감기만 아니면 여전히 쌩쌩하다는 걸 보여준 시즌 하이 46득점 퍼포먼스가 인상 깊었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